포포는 용감해. 포포는 용감해는 교원 출판사에서 나왔고 조물조물 자연놀이 북극곰 편이에요. 포포는 용감해는 우리 승현 씨가 골랐죠? 북극곰과 여우에 대한 이야기인가 보다. 포포는 추운 북극에 살아요. 온몸이 하얀 털로 덮여 있어 눈과 얼음으로 둘러싸인 북극에서 눈에 띄지 않지요. 포포처럼 몸 전체가 하얀 털이나 하얀 깃털로 덮여 있는 동물 카드를 모아보세요. 우리는 카드가 없지. <laughs> 포포는 용감해. 재밌겠다. 그지? 승현? 햇빛이 반짝이는 늦은 봄이에요. 북극곰 포포가 혼자 눈밭에서 놀고 있어요. 둥글둥글 눈 뭉치도 만들고 주르르르 미끄럼도 탔어요. 포포는 아무리 뒹굴어도 추운 줄을 몰랐어요. 그렇게 한참을 놀고 있는데 둥그런 눈덩이가 대굴대굴 대굴대굴 점점 더 커지면서 우악 굴러오더니 와르르쿵 포포를 눈범벅으로 만들었어요. 우와, 이게 뭐야? <laughs> 포포는 두리번 두리번 누가 봤나 안 봤나 둘러봤어요. 그런데 우헤헤헤 우헤헤헤 북극여우 한 마리가 웃고 있지 뭐예요. 너 겁쟁이 북극곰이구나. 북극곰이 눈을 다 무서워하네. 우헤헤헤. 아니야, 누가 겁쟁이야. 깜짝 놀란 것뿐이지. 포포가 몸을 부르르 떨어 눈을 털며 씩씩하게 말했어요. 못 믿겠는걸. 너 내 힘으로 먹잇감을 구한 적은 있니? 당연하지. 그래? 그럼 어디 보여줘봐. 북극여우가 못 믿겠다는 듯이 말했어요. 좋아. 포포는 펄쩍펄쩍 뛰면서 이리저리 눈밭을 헤치더니 풀을 입에 물고 우적우적 씹었어요. 오헤헤, 그게 먹잇감이야? 용감한 북극곰이라면 진짜 사냥을 해야지. 바다표범이라든지 바다코끼리라든가. 북극여우가 슬쩍 말하고는 앞서서 걸었어요. 그 말을 들은 포포는 씩씩거리며 말했어요. 내가 못할 것 같아? 난 용감한 북극곰인데. 포포는 펄쩍펄쩍 뛰더니 북극여우를 앞질러 걸어갔어요. 둘은 어느새 눈얼음이 넓게 펼쳐진 바다로 나왔어요. 쉿, 여기야. 어디선가 바다표범 냄새가 나. 얼음 위를 걷던 포포가 우뚝 멈추어 섰어요. 그러더니 갑자기 쿵쿵쿵 두껍게 쌓인 얼음을 앞발로 힘껏 내리쳤어요. 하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왜? 바다표범은 바로 내 뒤에 있는걸? 바다표범이 여기 있는데 북극곰이 이쪽 얼음을 쿵쿵쿵 내리쳤대.
어디 어디? 아, 저기 있네. 포포는 둘레둘레 돌아보다가 얼음구멍 위로 빼꼼 고개를 내민 바다표범을 찾았어요. 기다려, 용감한 북극곰 포포가 간다! 포포가 바다표범을 잡으러 펄쩍 뛰어갔지만 바다표범은 얼음 밑으로 쏙 들어가더니 바닷속으로 재빨리 헤엄쳐 달아났어요. 우헤헤헤 우헤헤, 바다표범도 못 잡네. 북극여우가 포포를 살살 놀리듯 말했어요. 포포는 절대로 지고 싶지 않았어요. 어디 맛있는 먹잇감 없나? 바다표범은 하도 많이 먹어서 이젠 지겨운걸. 그래서 너그럽게 놓아준 거라고. 포포는 배를 탕탕 두드리며 말했어요. 그래? 그렇다면 바다 코끼리는 어때? 뭐? 바, 바다 코끼리? 몸집도 크고 엄니도 길쭉한 애들 말이야? 포포는 조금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어요. 멀리서 바다 코끼리를 본 적은 있지만 가까이 본 적은 한 번도 없었거든요. 응? 왜 겁나? 아, 아니야, 겁나다니. 난 용감한 북극곰인데. 둘은 한참을 걸어 바다 코끼리 떼를 찾았어요. 바다 코끼리들은 다다닥 다닥 모였어요. 햇볕을 쬐며 한가로이 쉬고 있었어요. 저기 바다 코끼리가 있어. 살금살금 어서 가봐. 가서 목덜미를 콱 물어보라고. 북극여우는 포포의 엉덩이를 있는 힘껏 밀었어요. 아니 아니 잠깐만 기다려봐. 마음 좀 가다듬고. 포포는 푸푸 열 번도 넘게 숨을 크게 내쉬었어요. 이제 더는 못 기다리겠어. 넌 정말 겁쟁이 북극곰이구나. 아니야, 정말 아니라니까. 포포는 살금살금 바다 코끼리 무리로 다가갔어요. 그러다 그만 풍덩! 힘센 바다 코끼리 한 마리가 툭 미는 바람에 포포가 바다에 빠져버렸지 뭐예요. 포포는 끙끙 겨우 얼음 위로 올라왔어요. 그런데 어느새 얼음이 많이 녹아 있었어요. 포포가 북극여우에게 가려는데 빠지지직! 이번에는 얼음이 갈라지며 둘 다 바다에 빠졌어요. 이게 뭐야? 먹잇감도 못 구하고 집에도 못 가게 됐잖아. 북극여우는 그만 앙앙앙 울음을 터뜨렸어요. 울지마 북극여우야. 내가 집에다 데려다 줄게. 포포는 북극여우를 등에 태우고 어푸어푸 푸른 바다를 한참이나 헤엄쳤어요. 눈물을 뚝 그친 북극여우는 포포에게 말했어요. 내 말이 맞아, 포포. 넌 정말 용감한 북극곰이야. 우와, 북극곰과 여우가 친해졌네. 북극곰에 대한 사진과 이야기들이 있고요.
아빠 이것 봐봐.
여기, 그죠? 북극 여우에 대한 이야기도 나와 있어요.
아빠, 정말 귀여운 애기 새끼다.
어, 여기 북극곰 새끼도 매우 조그마대요. 그죠? 몇 주 동안은 눈도 못 뜨고 듣지도 못한대요. 그러다 나중에 이렇게 커진대요. 오늘 우리는 포포는 용감해 교원 출판사에 나온 책을 읽었어요.
이제 네.
재밌었죠?
네.